네, 이번에는 충남 상황 알아봅니다. 충남에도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대전 갑천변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정윤덕 기자.
네, 아침부터 내리던 비는 지금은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천둥 번개와 함께 빗줄기가 거세게 쏟아졌는데요. 아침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동안에만 삼십 밀리미터 넘게 퍼붓기도 했습니다. 현재 대전과 세종, 충남, 당진, 계룡, 서산, 태안, 청양, 부여, 공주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충남 열다섯 개 시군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일곱 곳에 호우특보가 발효된 것입니다. 특히 부여와 계룡에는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별다른 비 피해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아홉 시 현재 강수량은 부여 칠십칠, 서산 칠십삼 점 칠, 계룡 칠십 점 오, 태안 육십삼, 당진 오십칠 점 오 밀리미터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남 서북부 지역은 이달 들어 강수량이 오륙십 밀리미터에 불과한 곳이어서 이번 비가 해갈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오늘과 내일 충남 지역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에서 연합뉴스 정윤덕입니다.